Finger style의 기타를 치고 싶으시죠? 그 전에 먼저 기어 타임스를 보십시오.
네, 그렇다고 fingerstyle을 책임져 드리지는 않습니다. <laughs> 을중갑을 지향하는 BUZZBEE TV의 기어 타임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번에 STD HD였죠. HD 모델이었고 이번에 HJ 모델인데 생긴 게 좀 달라요.
네. 네.
이렇게 좀 이걸 뭐라 그러죠? 둥스름한 body?
네, 여기 rounded shoulder 형태로 되어 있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야, 이게 거의 스펙도 비슷합니다. 뭐 마호가니에다가요.
그렇습니다. 가격의 차이는 어느 정도 날까요?
가격 똑같습니다.
네.
<laughs>
거의 200만 원이요.
예, 그렇죠.
200만 원 돈.
예, 그러니까 solid Sitka고요. 뭐 똑같네요. African mahogany, 측후판, neck African mahogany, Indian rosewood, Sitka spruce 돼 있고요. Headway의 헤드 형태가 아까 거와는 좀 다르죠. 깁슨 형태를 좀 하고 있어요.
네.
Open book 형태로 돼 있고요.
그렇습니다.
아까는 이제 고토에서 자랑하는 그 빈티지 튜너고요.
네.
지금도 빈티지 튜너인데 색깔 생각이 예, 좀 형식이 다른 것들.
지금 상당히 빈티지한데요. 네. 여기가 그거 같이 생겼죠?
예.
자일리톨 껌 같이 생긴 peg가 달려있죠?
맞네요. 맞네, 맞네. 자,
뒤쪽 이렇게 보시면은 시뻘겋게.
시뻘겋게 마호가니 질감이 쫙 보이죠?
네. 그래서 상당히 가볍습니다. 네, 굉장히 가볍고요.
그렇습니다. 또,
그때 했던 그 Headway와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자면 이게 좀 더 가볍고 컴팩트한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네. 이 두께는 좀 상당한데요.
네.
바디 두께는 상당한데,
근데 그것도 이렇게 막 불룩한 건 아니래 갖고 얼마든지 뭐 착용감이 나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지금 그러면 뭐 잠깐 스트로크 사운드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게 선명하고 맑고 깊은 소리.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Headway의 자랑입니다. 기타를 워낙 잘 만드니까 어우, 그런 솔로 연주 시에도 그냥 그 음량이 튀어나오네.
네.
EQ 조정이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뭐 중음만 강조한 것도 아니고 저음만 강조한 것도 아니고 너무 찰랑거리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슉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네, 그냥 적당한 느낌. 네. 그러니까 어떤 그런 찰랑찰랑거리는 스트로크 톤을 좋아하신다면 야마하가 적절한 선택이 될 수 있겠고요.
그렇죠. 야마하나.
밸런스가 좋은 equalizing 시스템을 원하신다면 Headway가 좀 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틴 사운드 좋아하신다? Headway 가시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테일러 사운드 좋아하신다?
테일러 사운드 좋아하신다? 그럼 야마하를 가.
야마하 가시면 됩니다. 근데 물론 이게 그것들이 이 하위 브랜드 이거보다 뭐 낮은 그걸 흉내낸 사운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아니고요.
그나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성향과 비교해드리기 위해서 top 두 개의 브랜드하고 그냥 비교를 해드린 거니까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HJ-STD5A고요.
자, 인우 씨가 긴장을 더 타기 전에 작은 콘서트 2를 해야 될 텐데요.
네. <laughs> 지금 왜 기어 타임스 하면서 왜 긴장을 하면서 <laughs> 뭘 쳐야 되지?
<laughs> 네. 그 중독, 그러니까 우리가 공기가 주는 그 공기가 없으면 우리가 다 죽지 않습니까? 공기가 주는 고마움을 모르듯이 저는 인우 씨가 치는 걸 맨날 보니까 아, 그냥 다들 한 10년 치면 저렇게 치나 보다 이렇게 했더니 그건 절대 아니라고 그러더군요. 그래서 작은 콘서트 넘버 1 때는 진짜 진짜 잘 쳤고요. 지금은 좀 몸이 풀려갖고 더 잘 칠 거를 예상하시죠? 야.
<laughs>
<laughs> 부담 팍팍 주시면서
미치겠네. <laughs> 아이, 이거.
인우 씨 음료수 한잔 하실래요? 자, 그러면 헛개나무를 제가, 야, Headway 색깔이랑 비슷한.
<laughs> 아니, 저 리뷰 오래 하면서 이렇게 긴장되는 건 처음이에요.
자, 소주 탔는데. 예. <laughs> 자, 목도 축였고 하니까 인우 씨의 작은 콘서트 2탄 신촌의 타미 임마누엘 인우 씨의 연주를 듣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정말 작은 콘서트였네요. <laughs>
야, 진짜 2분도 안 되는 순간에 이렇게 사람들한테 감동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자,
네, 정말 제가 타겟팅을 잘못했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왜 하필이면 그 할아버지를 좋아해가지고.
이 타미 임마누엘의 입문곡이라고 합니다.
<laughs>
콘서트 곡은 이게 인간이 칠 수가 참 없죠.
네, 힘들어요, 많이. 예, 예. 왜냐, 예, 지구 대표가 이를 악물고 치는 곡이기 때문에.
세 명이 동시에 쳐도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저는 타미 임마누엘 그 CD를 처음에 듣고 이 뭐가 잘 쳐 이랬어요.
타미 엠마뉴엘이 뭐 리드 기타 칠 거고 리듬 기타 한 두 명 있을 거고, 그리고 야 셋이나 나도 하겠다 그러는데 그걸 혼자 합디다.
혼자 하죠. 네.
예.
<laughs> 네.
그걸 혼자 합디다. 가끔 드럼도 칩디다.
네, 그렇죠.
야, 예, 아, 나 참.
톰 이런 거 좋아하죠, 막 이런 거. 그래서 톰 에마뉴엘의 그 클리닉 비디오를 보면요, 제일 처음에 fingerstyle을 소개해주면서 <laughs> 붐칙주법이라고 이걸 가르쳐주거든요. 이러고 나서 제일 처음 친 노래가 이겁니다.
거기서부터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아, 붕칙.
그리고 한 번 더 보여주겠다 그러고
<laughs> 빨리 쳐. <laughs> 자, 우리 기어 타임스가 꼭 이렇게 기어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교본 역할도 하니까 그 청소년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으면 조그만한 흉내를 내보세요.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혹시 압니까? 우리 중에 우리 대한민국에도 제2, 제3의 타미 임마누엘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네. 나와라 좀.
나와라 좀 제발.
네.
예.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게 제가 그 톰 에마뉴엘 비디오를 따면서 제일 서러웠던 부분이 이제 한마디 따는데 하루씩 걸리고 이런 부분도 있는데 이게 카메라 워크가 손을 계속 잡아주면 좋겠는데 가끔씩 감상하는 그 연주한 얼굴을 잡아주면 그 한 두 마디는 암흑의 마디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얼굴도 다 <laughs> 못 추죠.
<laughs> 귀에만 의존해가지고 따야 되는 거죠.
<laughs> 암흑의 마디. <laughs> 암흑의 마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근데 또 콘서트장에서는 막 타미 임마누엘을 풀 샷으로 잡아도 뭐 보여도 암흑의 마디입니다.
네. 네. 치는 걸 봐도 모릅니다.
뭐 예, 봐도 뭐 암흑이 뭐 가만히 있는데 소리가 나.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하여튼 fingerstyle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 항상 <laughs> 정진하시고요.
MR 틀어놓고 하는 거 아니야, MR?
Headway 사운드 잘 들어봤습니다.
네, 타미 엠마누엘이랑 드림 시어터는 MR 틀어놓고 하는 거야, MR 틀어놓고. <laughs> 그 둘을 좋아해.
<laughs> MR 기타리스트들을 좋아하죠.
MR 기타리스트를 좋아하죠.
예.
예, 그리고 뭐 그래서 이제 이누 이제 MR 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누뮤직닷컴에다 신청을 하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MR도 제작해 드립니다.
그거 이제 안 하는데 <laughs> 왜 제 사인 동물 선생님 입시 MR 이제 안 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 오면 안 한다고 딱 그래. 이제 요새는 그런 거 안 합니다. 딱 해 멋있지.
<laughs>
요새는 그냥 타미 엠마누엘처럼 하세요 혼자서 막 이렇게. 그래서 자, 이제 저도 소주점을 드릴 시간이 왔는데 뭐 연주는 인우 씨가 하셨으니까 인우 씨가 먼저 해장국점을 주는 걸로 또 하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HD 모델 했을 때, 네, 이게 지금 HJ잖아요.
HD. 예. 예.
HD 모델을 했을 때 제가 그 한 줄평을 날쿠스틱으로 쓰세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의 그걸로 드리고 싶은데, 날쿠스틱으로 쓰세요 플러스 핑거 스타일에 좋습니다.
더 선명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더 잘 나오는 거. 그게 약간 좀 스트로크 사운드를 했을 때도 확 왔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핑거 스타일을 쳤을 때 좀 더 오는 게 있네요, 느낌이.
한 줄 평이 이제 한 줄 평 플러스 한 줄 평이 됐군요.
네, 저번 한 줄평 플러스 날쿠스틱 웃으세요 플러스 네, 핑거 스타일에 좋습니다.
예. 핑거핑. 그리고 이제
그리고 저는 해장국 똑같이 세 그릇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야, 이거 저는 이렇게 생긴 기타를 좋아하는데 아까 거는 좀 너무 선명했죠. 지금 거는 좀 터프한데 매력이. 한 줄 평을 뭘로 줄까? 작은 콘서트에 잘 어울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선생님이 말씀하신 날쿠스틱의 매력을, 네, 점수.
매력을 느꼈죠. 예. 그리고 이제 소주를 전과 같이 석 잔 반을 드리고 싶지만 인우 씨가 몸이 풀리는 관계로 이렇게 하모닉스 연주나 이런 걸 현란하게 보여주셔서 인우 점수 반 플러스해서 소주 넉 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콘서트에 대한 평가도 같이 넉 잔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상당히 고품질의 콘서트를 보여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오늘 Headway 기타 H, 이번엔 J였죠.
CJ, 예.
JSTD5A 모델 같이 보셨고요. 뭐 Headway의 어떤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작은 콘서트에 잘 어울린다는 그런 평 자체가 어떤 이렇게 확장된 공간에서 앰프를 이용해서 빼는 사운드도 좋지만 이 요만한 공간에서 이 통을 가지고 감당할 수 있는 공간 내에서 발군의 사운드를 내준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여기 요만한 공간 정도는 혼자 최고네.
항상 스튜디오 레코딩에서 활용을 하시는데 많이 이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고가형 기타가 끝나고 이제 중저가형으로 넘어가니까 콘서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부터는 그냥 <laughs> 제가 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선생님 한번 치죠 진짜 우리.
자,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도 중저가 기타는 아니군요. 다음 시간에 작은 콘서트 3를 할지 제가 칠지 그거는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
아, 마이크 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Gear Times.